지루한 매칭 기다리지 마시고 탑툰 쿠폰번호 디프 입력하셔서 재밌는 웹툰 보면서 게임하세요. 감사합니다. 5월 31일 요즘 발로란트가 재미없다라고 생각했던 저에게도 정말 흥미로운 개발 업데이트 영상이 올라왔죠. 바로 왜 이제껏 안 만들었는지 아니면 여태 냅두다 진짜 망할 것 같으니까 내놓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토록 고대하던 리플레이 업데이트 날짜가 확정되었습니다. 앞으로 shorts나 영상을 만들 때 리플레이를 이용해서 상대 시점도 영상에서 보여주는 등 핵을 신고하기 위해 판별하는 용도뿐만 아니라 발로란트 유튜버들에겐 정말 요긴하게 쓰일 하나의 수단이라고 생각이 드네요. 다음 소식으론 바로 언리얼 엔진 5 업그레이드 소식입니다. 예전에 언리얼 5로 바꾸겠다라고 선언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저는 에이 뭐 한 1, 2년 뒤에나 예고 영상 한 번 더 올라오겠네 싶었는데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업데이트를 한다고 하네요. 개인적으로 요즘 시대에는 그래픽도 게임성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요소이자 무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발로란트가 이젠 그래픽도 무시할 수 없는 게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카스2에서 연막샷을 쏘면 연막에 구멍이 생기는 그런 디테일, 만약 발로란트에도 생긴다면 게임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 베끼는 거 잘하는 라이엇이니까 기대해볼만 할지도?